네, 성공사례 따라잡기 시간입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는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 종목 선택 고민 많으시다면요. 구구쇼와 함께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브이아이피 모의계좌에서 일 위를 기록한 매니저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이죠. 앞서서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 도와드린 최창준 매니저 다시 한번 나와드렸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창준입니다.
네, 오늘 시장은 좀 약간 약세를 보였잖아요.
네.
오늘 장 어떻게 좀 바라보셨나요?
음, 저는 오늘 시장은 당연한 조정이지 않았나.
어,
왜냐하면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보면은요, 미국 시장은 계속 신고가고요. 그 다음에 어, 독일 시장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 유일하게 못 간 그런 국가는 중국이거든요.
음, 네. 음,
중국 빼놓고는 다 상승을 했고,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보게 되면은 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상승을 그 지속적으로 하다가 뭐 메지온까지 임상 삼 상 진행하는 기업들이 시, 그 임상 결과가 다 나왔거든요.
음,
그리고 최근에 강세를 보였던 전기전자 섹터의 종목들이 뭐 OLED, 또 반도체, 그리고 또 휴대폰, 폴더블 관련된 종목들까지 어, 조정이 좀 들어올 시점이었거든요.
음, 어,
그런데 오늘 장중에 폴더블 관련된 종목들은 장중에도 오늘 강세를 보였거든요.
음,
오엘이디는 조정을 받았는데, 그래서 일단은 바이오가 하락하게 되면은 코스닥 지수는 빠지는 그런 흐름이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도 지금 어쨌든 간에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약간 둔화가 된다 그러면은 지수는 옆으로 완만하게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
음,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지금 천백육십팔 원 정도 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어, 원달러 환율이 천백오십팔 원 정도, 뭐 천백육십삼 원, 천백육십오 원 하면서 원달러 환율이 조금 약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수는 약간 약간 둔화되는 모습, 상승이 둔화되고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매니저님이 또 한 달 전에 나오셨을 때 강조해 주셨던 게 지수보다 종목별 장세다 이거였잖아요.
네.
근데 오늘도 그런 흐름이 이어져가지고 그럼 이 시장에서 주목해봐야 할 전략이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자, 자, 화면 좀 보시면은요.
네.
저는 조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어, 상승했을 때 추격 매수를 하거든요.
음. 아, 맞아요.
항상. 항상 그래요.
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매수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막 주가가 막 올라가고, 어, 이쪽 저쪽에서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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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매수가 들어가는데 거기서 조금 수익 났다가 밀리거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보시면 알지만은 코스피 지수가 크게 오늘 장중에 일 퍼센트 하락했다가 어, 하락폭을 줄이면서 마감을 했고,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도 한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했는데 최근에 그냥 옆으로 횡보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은 지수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글로벌 시장의 모든 그런 국가의 지수를 봐도 그렇고, 지금 미중 무역, 어, 일 차 협상 관련돼서도 그렇게 리스크가 크지가 않거든요.
어.
그리고 또 연말 연초 랠리 가능성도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종목 차별화 장세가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음.
지수는 의미가 없습니다. 절대 급락 맞는 게 아니에요. 모든 종목이 다 급락 맞고 모든 지수가 급락 맞으면서 투매가 나오고 어려운 시장이 아니다. 그래서 지수보다는 종목 차별화 장세가 계속 진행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요. 과거는 묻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천십구 년도 상반기 때 제일 가장 강하게 올라온 종목이 파이브지 통신장비 중에서 오이솔루션하고 케이엠더블유였거든요.
네.
근데 걔네들 지금 다 못 가요. 그리고 비메모리 관련돼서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돼서 네패스, 에이비세미콘, 테스나 이런 종목이었는데 음. 걔네들이 다 못 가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시장에서 주목받는 거는 이천십팔 년도 안 좋았고 이천십구 년도도 안 좋았는데 이천이십 년도 실적이 초대박으로 증가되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이 어, 신성장 산업에 속해 있는 그런 업종이고 음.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이 실적이 turnaround 되면서 가는데 그 관련된 그런 업종은 어떤 거냐? 음. OLED 또는 폴더블 폰이거든요. OLED 같은 경우는 지금 super big cycle이에요. Super big cycle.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 음, 삼성에서 투자 많이 하고 또 중국 업체들 일부 투자해가지고 OLED 관련된 장비 업체들, 소재 업체들 다 휴대폰 관련된 flexible 관련된 종목들 주목을 받았는데 그 시기가 이천이십 년도 오르는 것 같고, 그리고 휴대폰에 관련된 그런 혁신이라는 게 없었는데 폴더블 폰이 이제 뭐 상용화가 되면서 판매가 되면서 폴더블 폰 관련된 종목들의 실적이 뭐 단가 조정도 없이 앞으로도 좋아질 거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음. OLED, 폴더블 폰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는데 앞으로도 강세를 보일 것 같아요. 근데 단기간에 올라왔으니까 숨고르기를 해야 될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업종 내에서도 오엘이디도 만약에 업종 내 종목 차별화가 진행되고 있는데 OLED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OLED 종목 중에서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 지금 아이씨디, 제이스텍, 필옵틱스 얘네들은 강세를 보이는데 음. 과연 여러분들 뭐 HB테크놀러지라든지 비아트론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움직입니까? 안 움직여요. 업종 내에서도 종목들이 차별화가 진행되고 있고 휴대폰도 마찬가지입니다. 폴더블 팔, 폴더블 폰 관련해서 세경하이테크, 케이에이치바텍, 음. 디케이티 이런 종목들은 올라가는데 무슨 다른 종목들 있잖아요. 휴대폰 관련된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안 움직여요. 음. 안 움직여. 그리고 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오 접종 내에서도 업종 내에서도 차별화가 진행되고요. 정치 테마주도 역시나 남선알미늄 급락 맞으면서 차별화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제가 오늘은 이제 그 중요시 여기는 게 그거라고 했잖아요. 과거에 이제 시월 십팔일 날 이 자리에 제가 방송 출연한 적이 있었잖아요.
네.
그때 폴더블폰 유망주로 해가지고 세 종목을 언급을 했거든요. 음.
세경하이테크, 케이에이치바텍, 시월 십팔일 날 이 자리에서 얘기한 거예요. 아마 동영상 녹화 방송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비에이치까지 얘기했는데 세경하이테크, 케이에이치바텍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비에이치는 평균적으로 올랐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그러면은 앞으로 유망업종이 어떤 거라고 제가 강조할 것 같으세요?
폴더블 폰인가요?
음, 오엘이디 쪽으로 먼저 얘기할게요.
오엘이디인가요? 어, 네.
오늘은. 어, 내일은 이제 폴더블 폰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요. 오늘은 오엘이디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오엘이디 산업이 슈퍼 어, 빅 사이클인 이유가 지금 뭐냐면은요.
네. 어.
지금 임박한 게 아니라 진행 중이에요. 진행 중. 첫 번째는 중국의 디스플레이 업체들이 음. 오엘이디 시설 투자를 지금, 음, 본격적으로 증가하면서 보-, 뭐 시설 투자가 본격적으로 증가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중국의 휴대폰 업체들이 과거에는 엘시디라든지 아니면은, 어, 기존에 rigid 오엘이디라 그래가지고 평면 오엘이디를 적용했었는데 앞으로는 휴대폰이 모든 스마트폰 휴대폰이 오엘이디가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 세계에서 오엘이디 중소형 육 세대 오엘이디 패널을 가장 많이 만들고 시장 점유율도 거의 구십 퍼센트 육박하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에이 파이브라는 공장을 조기 착공, 착공을 했는데 음. 그게 이제 폴더블 폰이라든지 아니면은 큐디 오엘이디, 티비 쪽의 그런 수요에 대비를 해가지고 어, 조기, 조기 착공했다는 뉴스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오늘 나온 뉴스예요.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중국의 화웨이 휴대폰 마-, 만드는 업체에다가 오엘이디 티비, 뭐 사십 인치 정도 되는 오엘이디 티비 패널을 공급한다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스마트폰 또 자동차에도 만약에 오엘이디 적용될 것 같고 시간이 되면은 그리고 티비 쪽으로 또 모니터 모든 것 쪽으로 오엘이디가 적용이 되는데 지금 그 적용이 되는 거에 따른 수요에 우리가 대비를 하기 위해서 중국 업체라든지 아니면은 삼성이라든지 엘지라든지 이런 업체들이 지금 이천십구 년도 삼 분기, 사 분기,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일 분기, 이 분기 때까지 아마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도와 이천십칠 년도 오엘이디 그 빅사이클보다도 더 강한 지금 이천이십 년도 오엘이디 슈퍼 사이클이 지금 임박하고 있다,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중국발 호재로 인해서 오엘이디 관련주가 내년에 주목받을 것이다라는 분석이었고요. 그럼 이제는 그 안에서 어떤 종목들을 잡아봐야 할지 알아봐야겠죠. 자, 이제 오늘도 관심주 공개해 주시나요?
제가, 어, 시월 달에, 어, 아이씨디라는 종목을 언급을 했어요.
네.
거기에다가 덕산, 덕산 네오룩스, 아이씨디, 그 다음에 뭐 에이피씨, 원익IPS, AP시스템 정도를 언급을 했는데 오늘은 일곱 종목을 언급을 하겠습니다.
음. 어.
근데 최근에 어, 대부분 종목들이 상승폭이 음. 적게는 이십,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갔거든요.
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사시면 안 돼요, 절대로.
음.
그냥 물립니다. 손해봅니다. 그러니까 유망주만 언급을 해드릴 테니까 어, 그 종목 현재 주가에서 적어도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구간에서 분할 매수 접근을 해서 어, 진입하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할 때 OLED 유망주 일곱 종목을 선택한다 그러면은 첫 번째가 아이씨디, 두 번째가 AP시스템, 세 번째가 피, 필옵틱스, 그리고 네 번째가 힘스, 다섯 번째가 제이스텍, 여섯 번째가 HB테크놀러지, 일곱 번째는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인데요.
네. 음. 음. 어. 음. 어. 음.
원익 아이피에스는 반도체 관련된 사업도 하면서 OLED 관련된 사업을 하거든요.
음.
합병을 했어요. 옛날에 테라세미콘하고 합병했기 때문에 이렇게 일곱 종목을 제가 유망주도 선정을 해드리는데 분명히 얘기합니다.
음. 음.
현재 주가에서 최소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어, 빠졌을 때 들어가시는 게 안전합니다.
음.
지금 또 최근에 뭐, 어, OLED 관련된 종목들이 가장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너도 나도 지금 OLED 종목들이 고점에서 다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음.
개인 투자자들이.
어.
그러다가 지금 힘들어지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 파이브지 보시면 알잖아요. 오이솔루션, 케이엠더블유 그렇게 잘 나갔는데 다 고점에 지금 손실나 있거든요. 그리고, 어, 네패스도 마찬가지고. 자, 기업의 실적과 업황이 좋은 건 다 알아요. 그렇지만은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타이밍 싸움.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OLED 관련된 종목도 지금 앞으로도 몇 종목도 탐방할 예정이 돼 있고, 어, 최근에 저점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단기적으로 사십, 오십 퍼센트 수익 나고 지금은 이제, 어, 약간의 매수만 하고 추가 매수 수익 실현하고 나서 재매수 타이밍을 노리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지금 전기전자 관련된 종목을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OLED 종목을 내 전체 투자 금액에서 어, 한 두 종목 정도 편입을 하시고 전체 투자 금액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어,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OLED 종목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하고 또 유망주 일곱 종목을 선정을 해드렸는데요. 차트를 한번 간단하게 한 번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부터 한번 보면은요.
네.
아이씨디라는 종목이 최근에 만 사천 원부터 만 이만 원까지 단기적으로 육, 육천 원이 올라오면서 지금 오늘 삼 퍼센트 정도 빠져 있고요.
어.
두 번째 종목이 에이피시스템인데 지금 조정 들어갔거든요.
음.
살짝. 에이피시스템도 역시나 단기적으로 이만 육천 원대에서 삼만 이천 원대까지 올랐다가 지금 살짝 조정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필옵틱스 같은 경우도 지금 조정이 살짝 들어가 있는 위치예요. 필옵틱스. 자, 필옵틱스 같은 경우도 지금 구천 원대, 뭐 팔천오백 원대에서 만 천 원까지 올랐다가 오늘 살짝 뭐, 어, 고점 대비해서 밀려 있고요. 그 다음에 힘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제가 top pick 종목만 언급을 하는 거거든요. 힘스 같은 경우도 이만 이삼천 원대에서 이만 칠천 원까지 올랐다가 오늘 살짝 밀려 있고, 음. 제이스텍 같은 종목도 지금 최근에 가장 강세를 보였던 종목들, 제이스텍 같은 종목도 어, 만 이천 원대 있다가 만 오천육백 원까지 상승했고 오늘 살짝 밀려 있고요. 음. 그리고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는 아직 안 움직였어요. 근데 이 후공정 업체이긴 하지만은 지금 위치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어차피 전공정 장비 투자하고 후공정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일곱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려봤습니다.
네, 오늘의 유망주 바로 OLED 관련주였습니다. 조정 시 매수 관점 참고해 보도록 하겠고요. 매즘 지금 시장이 조금 많이 빠져서 걱정이 많은데 무료 방송에서 조금 대응 전략 알려주시나요?
네. 이천이십 년도 최고 유망주.
어.
제가 최근에 기업 탐방 갔다 왔던 종목을 제가 한 이십 분에 이십 분 정도 그 종목 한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 내년에 굉장히 유망되는 종목이고 가장 안정적인 주가에 위치하는 종목인데 딱 한 종목, 아이티 종목을 알려드릴 테니까 어, 무료 공개 방송 지금 현재 네 시 삼십삼 분인데 아, 지금부터 방송장 열어놨으니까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무료 방송에서 시장에 대한 고민들 많이 풀어드린다고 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